한 대형 백화점이 이색적인 걷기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청각장애 어린이들의 수술 비용을 지급하기 위한 행사인데 지금까지 100명이 넘는 어린이들이 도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김세희 기자입니다.
빨간 줄무늬 티셔츠에 동그란 안경을 쓴 사람들이 서울 청계광장에 모였습니다. 한 대형 백화점이 청각장애인 후원단체와 함께 개최한 걷기 대회입니다. 대회엔 1,500명이 참가했고 1인당 10,000원씩 낸 참가비는 전액 청각장애 어린이 수술 지원비에 쓰입니다.
특히 참가비 전액이 그 청각 장애우에게 전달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더 행복이 배가 되는 것 같아요.
청각장애 유소년들은 클라리넷 공연으로 참가자들을 맞이했고 참가자들은 박수와 환호로 답례했습니다.
저희 같은 친구들을 위해 사람들이 많이 와주셔가지고 기분이 좋고요. 사람들한테 고마웠어요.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걷기 대회에 참가한 사람들은 도중에 함께 앉아 공연을 즐기며 따뜻한 봄날을 만끽했습니다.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 드리겠다는 마음으로 본 행사를 준비하였고요. 앞으로도 고객들과 함께 어려운 이웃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행사들을 많이 준비해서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지난 2013년부터 4년째 청각장애 어린이 수술 후원 사업을 진행해온 이 백화점은 지금까지 모두 116명의 어린이들에게 9억 원의 수술비를 지원했습니다. MBC 뉴스 김세희입니다.